꽁하 꽁살입니다. 제가 매일 로아에 접속을 하면 하는 루틴이 있는데 그게 바로 거래소 금값 보는 거거든요. 아, 여러분 제 직업이 또 방구석 로아 트레이더잖아. <laughs> 요 근래에 거래소 금값 움직임이 좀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작년 11월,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서 3,000원까지 갔었는데 로아 윈터였죠. 로아 윈터에서 골드 인플레를 해결하기 위해서 골드 획득량을 제한하는 업데이트를 가져왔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골드 획득을 6캐릭터로 제한한다든지 더보기로 골드를 이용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리고 신직업 도화가 출시로 많은 사람들을 강화하는 걸 생각을 하면 현재 골드 인플레이션 정도야 충분히 해결될 것 같다는 그 의견이 그 당시에는 지배적이었어요. 그래서 골드 가치가 올라갈 걸 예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골드를 끌어모으다 보니까 결국은 거래소 기준 1200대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저번 주인가 거래소가 좀 이상한 거야. 골드값이 스물스물 올라가. 그래서 한 1400에서 1600 주차하려나 싶었는데 아니 이제는 무슨 1700, 1800, 1900까지 가. 아니 이제 방학 피크타임인데 좀 골드의 가치가 좀 빨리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니 무슨 화폐가 비트코인 같아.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제가 골드를 거의 한 30만 골 정도를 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나름 꽤 큰 돈이잖아. 아 근데 이 돈을 그냥 들고 있자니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거야. 왜냐면 지금 돈 3,000원에 콜라를 하나를 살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걸 6,000원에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두 배나 더 줘야 되는 거잖아. 아니 예시 또 이걸로 이 악물고 달려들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골드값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건 시장 경제가 돌면서 지들끼리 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골드 가치가 내려간다는 건 시장에 그만큼 골드가 풀리고 있다는 건데, 골드가 시장에 풀리는 이유야 구구절절이 있겠죠. 강화하고자 하는 동기가 없다든지 기타 등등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거 다 제쳐두고 현재 지금 골드 가치가 내려가는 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골드를 들고 있자니 배가 아파질 것 같은 거야. 아니 맞잖아. 그때 살 걸 이 난리 필 게 뻔하다니까? 아니 지금 당장 사고 싶은 옷을 지금 사면 10,000골이면 맞추는데 한 달 지나서 20,000골이 되었다고 쳐요. 아 얼마나 배 아파. 나 이걸 못 보지. 절대 못 보지. 그래서 이걸로 빨리 강화를 할지 아니면 전압을 맞출지 그것도 아니면 보석을 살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보석을 7보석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만 써줘도 대부분 콘텐츠는 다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아브렐슈드 하드 5, 6관에서는 좀 딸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아 물론 제가 그 아브렐슈드 하드를 생각한 레벨은 아닌데 아니 조만간 갈 수도 있잖아. 근데 혹시 5만원으로 갈 수 있냐? 삐. 아무튼 5, 6관 정도 가면은 그래도 주력기 한해서 구멸이 있다면 면접 볼 때 좀 많이 유리할 것 같고, 그리고 보석 같은 경우에는 페온이 필요한 게 아니다 보니까 거래하는 데 있어서 큰 제약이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시장 경제 따라가는 금 같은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명예파편 주머니가 350까지 떨어졌다가 골드 가치 하락에 따라서 반등이 일어났거든요. 한 20% 정도? 그래서 그 외에 전반적으로 재료템이든 아이템이든 소폭 상승을 했는데 이상하게 보석만 변동폭이 좀 적은 거예요.
뭔가 이상하잖아. 그래서 방구석 로아 트레이더로서 '아, 아직 반영 안 됐나 보네. 개꿀! 이라는 생각으로 정각강에 권자의 길에 진짜 티클이랑 티클 다 땡겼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개당 13 정도의 구매를 맞추게 되었는데, 이게 또 구매를 맞추다 보니까 7레벨 보석이 거슬리는 거야. 이 7레벨에서 8레벨까지만 올려주면 진짜 생각보다 많이 세질 것 같지 않아요? 인정? 사실 지금 내실이 더 중요하긴 한데 잘 모르겠어. 그냥 8레벨 맞추면은 뭔가 보석도 더 삐까번쩍할 것 같고 MVP도 내가 다 쓸어 먹을 것 같고 뭔가 막 그래요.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빠빠롱.